아, 이거는 그냥 네가 잘하는 정글 아무나 데리고 가서 물어봐. 난 이거 무조건 그냥 너가 궁 안 쓰고 아래쪽 봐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나는 근데 여기서 무조건 내가 킬을 먹을 수 있으면 난 킬을 먹을 것 같은데, 카이사한테. 난 이 형이 그냥 궁을 찍는다 해서 난 안 간 거긴 해.
어, 어 그래. 아, 야, 너 궁 그냥 안 썼으면 됐어. 이거 안 쓰고 그냥 오공 저거 우리 블루종 들어오는 것도 다 막을 수 있는데 그걸 왜 그러니까 이미 죽은 거의 반, 반 빈사된 카이사 잡겠다고 궁을 쓰냐 그거야.
근데 내가, 내가 근데 이 킬을 먹는 건 난 되게, 어차피 만약에, 그니까 이 카이사가 딸피로 만약에 살았어. 내 궁을 찍어가지고 잡아서.
아, 그러니까 너 이거 미드 베이가가 김민규라서 그러는 거잖아. 이거 김민규 말고 만약에 미드 멀쩡한 사람이 저 bottom에서 압박받는 타- 턴이라고 생각하면은 저건 그냥 맞추러 가는 게 훨씬 낫다니까?
어, 그럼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.
씨발! 야! 야!
아니, 애초에, 아니, 아까 난 왜,
둘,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둘 중 한 명만 궁 쓰면 됐잖아!
어, 근데, 어, 근데,
아까 그건 맞지. 아까 그건 맞지.
어!
그러니까 누가 더 이쁘, 아, 누가 더,
왜 나, 나한테 지랄이야!
아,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냐는 내가 만약에 이 카이사 궁